우리가 이 시편 일 편을 시작할 때는 복 있는 사람은 하면서 악인의 꾀 쫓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다. 그러면서 주야로 말씀을 묵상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말씀으로 시작해서 시편은 그 복 있는 사람을 하나님이 어떻게 지어가고 어떻게 훈련시켜가며 세워가는가를 쭉 나왔죠. 그리고 이제 시편 백사십구 편과 백오십 편을 마지막으로 보니까 하나님 앞에 새 노래를 부르며 찬양하라, 이런 이제 고백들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게 내가 주야로 말씀을 묵상을 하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나라는 존재가 어떤 존재인가를 깨달아가면 우리의 입술의 고백이 새로운 노래가 나와요. 그 새 노래는 내가 그동안에 가지고 있던 지식과 뭐 경험과 유행과 이런 자랑했던 것들이 다 배설물과 같고, 나의 지식이 새로워지고, 그 다음에 나의 이제는 지혜도 새로워지고, 그 다음에 내가 바라보는 관점도 달라지고, 그러니까 내 안에 마음도 새로워지는 거죠. 과거에는 나 보기 좋은 마음으로 살았다면 이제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마음으로, 아버지의 마음으로 바라보는 거죠. 사람을 바라보도 그 사람의 말과 그 사람의 행동들, 말이 부정적이고 틱틱대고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이 그가 그렇게 말하는 걸 보면 듣는 사람도 상처가 아파요. 계속 말하는 게 부정적이고 불평이고 막 이러면, 그러면 그의 인생도 그 말대로 걸어가게 되거든요. 근데 그렇게 말할 수밖에 없는 그의 그 너머의 상황을 딱 바라보기 시작되면 그 사람들을 다 품게 돼요. 아, 저 사람은 저 아픔이 있어서 자기 아픔의 상처를 방어하기 위하여 막 미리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기 아픔의 상처가 딱 있으니까 어떤 말 한마디에 민감하게 이, 이 반응을 하는 거죠. 그거를 볼 줄 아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 볼 줄 아는 사람이 되니까 내 안에서 아버지의 마음으로, 아버지의 관점으로 사람을 바라보고 모든 세계 만물을 바라보니까 내 안에서 나오는 노래가 다른 거죠. 그래서 이제는 새 노래를 부른다. 근데 이 새 노래를 부르는 사람들은 성도들의 모임 가운데에서 찬양을 한다. 이게 성도들의 모임, 하나님의 자녀의 모임, 하나님의 사람의 모임, 이 교회라는 것이 이렇게 아름다워요. 내가 교회로 지어지고 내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전이 되어 간다는 것이 바라보는 관점이 확 달라지니까, 저 사람이 저렇게 말하고 저렇게 행동하는 거는 그 너머의 그 아픔, 그 아픔을 자기 방어를 하기 위하여, 차단하기 위하여 미리 말로 공격을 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걸 딱 보고 품고 들어가면 그도 불쌍하고 우리 역시 모든 다 불쌍한 존재라는 걸 딱 아니까 하나님의 긍휼, 하나님의 마음으로 딱 가잖아요. 그리고 오늘 여기 이제 이스라엘은 자기를 지으신 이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시온의 주민은 그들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한다. 성도, 이스라엘, 시온의 주민, 이런 표현들이 나와요. 이런 표현들이 딱 무엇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냐? 그의 왕으로 말미암아. 시온의 주민이고 성도이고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자녀들의 왕이 어떤 왕이야 보니까 거룩한 왕이더라는 거죠. 거룩, 거룩한 왕, 이 거룩한 왕을 말미암아서 자기 모습이 딱 달라지는 거죠. 이 거룩한 왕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은 우리가 모두 다 알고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왕, 이 거룩한 왕이 누구와 연결되어 있냐면 성도와 연결되어 있고 시온의 주민과 연결되어 있고 이스라엘과 연결이 딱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예수와 내가 연결이 돼 있는 거예요. 하나의 몸. 그래서 우리가 교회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이 내가 교회이고 나의 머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연결되어서 그분과 함께 이 아름다운 시온, 찬양할 수밖에 없는 곳에 있게 되는 이 모습을 딱 보게 되죠. 그래서 하나님은 거룩의 왕이 나의 머리니까 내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라는 거래요. 거룩으로 살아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오늘 우리 안에서 내가 거룩으로 살기 위하여는 거룩의 원리가 있는데, 이 거룩의 원리가 첫 번째가 예수가 나의 머리고 나는 몸이고 지체잖아요. 인격적인 왕과 내가 연결이 되어 있다. 다른 말로 사랑하는 관계라는 거죠. 거룩의 왕인 예수 그리스도가 사랑으로 모든 걸 품으신 즉 나 역시도 이 몸도 내 머리가 그렇게 생각하니 나도 어떻게 해요? 사랑하는 자가 되는 거죠. 그래서 거룩의 원리는 첫 번째는 예수와 내가 하나가 됨으로 통하여 사랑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다른 사람을 바라볼 때도 그 아버지의 사랑, 아버지의 마음으로 또 바라보는 것이 거룩이에요. 구별된 삶이랬잖아요. 거룩은 세상의 방법과 구별된 삶. 세상의 방법은 이익과 자기 유익을 따지죠. 그러나 사랑은 내 유익을, 사랑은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아니하고 이랬잖아요. 고린도전서에서. 그죠? 이게 사랑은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는데 하나님은 거룩의 원리로 사랑하라는 것은 자기 유익을 구하지 않고 오히려 상대를 살리려고 우리 주께서 십자가를 지신 것처럼 나도 그 예수의 사랑으로 어떻게 상대를 살리기 위하여 내가 내려놓고 죽는 거예요. 그게 거룩의 원리예요, 모습이.
근데 우리는 사랑으로 품지 아니하고 자기 생각과 자기 좋아하는 이 취향에 따라서 그렇게 하지 않는다고 지적하잖아요. 이게 사랑이 아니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 사랑은 예수께서 내가 아무 먼지, 티끌, 보잘것없는 나를 주께서 이 사랑을 알아가게 하기 위하여 자신을 내려놓은 것처럼 사랑으로 걸어갈 때 우리가 부부가 어떻게 해서 만났어요? 사랑으로 만나졌잖아요. 사랑으로 만나졌는데 살아오면서 딱 보니까 나, 나의 사는과 나의 취향과 너무나 달라도 다른 사람을 만나면서 그때부터 부딪히는 거예요. 다른 것을 하나님이 만나게 다른 것을 사랑했잖아. 여러분, 사랑할 때는 내가 없는 걸 상대가 가지고 있으니까 좋아했잖아요. 근데 결혼해서 딱 살아보니까 내가 없는 걸 상대가 가지고 있어 좋아해가지고 결혼했는데 보니까 그것 때문에 날마다 부딪히는 거예요. 이거 뭐 사랑으로 내가 죽지 않냐고 나의 보기 좋은 모습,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네가 해주기를 원하는 이 자기 유익으로 딱 돌아가니까 이때부터 부딪히는 거예요. 거룩의 원리는 사랑의 원리. 너와 내가 하나야. 서로 달라야지. 손이 하는 역할이 다르고 발이 하는 역할이 달라야지 하나로서 완성이 되죠. 그죠? 서로 다르니까. 그래서 완성이 되는데 너 왜 나같이 발 이게 수고 안 해? 막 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예요. 너 왜 가만히 있어? 나는 이렇게 수고하는데. 이러니까 그때부터 자기 유익, 자기 보기 좋은 대로 달라지니까 달라. 인격적으로 이 거룩은 인격적으로 사랑의 관계다 하는 것을 딱 알고 이 사랑의 관계로 거룩의 왕에 딱 보니까 그분에게 어떻게 하면 충성을 하는 거죠. 왜? 거룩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스리는 이 나라의 다스림은 육신의 방법하고 다르잖아요. 하나님의 나라에 다스리는 육신의 방법하고 다른, 왜냐면 내가 나의 육체가 싫어하는 방식으로 다스려요. 내가 얼마나 싫어하는 방식으로 다. 그게 뭐예요? 나는 살고자 하는데 죽으라 하잖아요. 여기에 충성. 내가 거룩을 이루기 위해서는 우리는 거룩을, 왜냐하면 하나님 하나님이 나의 왕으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는데 그 왕은 거룩의 왕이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거룩을 이루어야 되는데 거룩의 원리는 사랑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사랑 안에 충성. 근데 그 충성은 내 육신이 좋아하는 방식과 다르게 이 나라를 다스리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는. 하나님의 나라는 우리가 좋아하고 우리가 원하고 우리가 이 그동안에 살아온 이 경험과 노아의 방법으로 다스리는 게 아니잖아요. 완전 다르죠. 내가 싫어하는데 가라잖아요.
요나한테 니느웨로 가라. 내 상식은 앗수르는 적이고 죽일 자야. 근데 그게 가라는 거예요. 너와 똑같이 하나님의 자녀로 시온의 주민으로 세우기 위하여 네가 가죠. 싫죠. 그게 도망가잖아요. 절대 나는 할 수 없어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하나님 방식 달라요. 그게 뭐냐면 요나 너도 그런 모습인데 하나님이 나를 시온의 주민 이스라엘로 성도로 세우셨잖아요. 그래서 나보고 거기 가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부부가 이렇게 보면요, 완전 다르면서도 닮은 꼴이 있어요. 완전 달라. 도시 스타일, 시골 스타일, 뭐 좋아하는 거 전부 뭐 바라보고 다 달라. 다 달란데 참 놀라웠게 닮은 꼴이 있어. 너다는 게 너. 그가 너다. 나만 모르고 있어. 나만. 나만 나는 너와 달라. 이렇게 하고 있는. 하나님 보실 때는 그게 너야. 내가 보지 못하는 나, 내가 보고 싶지 않는 나. 그거를 상대를 통하여 철저하게 보게 하시는 거예요. 근데 나중에 이제 두 부부가 이렇게 이야기하다 보면 저 우리 장로님하고 많이 그러거든요. 제가 무슨 말을 하면 장로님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당신이 한 이렇게 말하거든요. 너 장로님 저한테 이야기하면 그 말이 당신한테 속 하고 싶은 말인데 이게 왜냐하면 둘이 닮았다는 거예요. 꼭 닮았어요. 그 그거 닮은 것 때문에 배기 싫은 거야. 여러분 참 놀라운 건 내가 자녀가 누구 닮겠어요? 엄마 아빠 닮잖아요. 근데 우리가 보통 그 자녀가 잘하는 모습을 보면 서로 나 닮았다고 하잖아요. 근데 그 자녀에게 저런 모습은 없었으면 좋겠다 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요, 나의 싫은 모습을 닮았기 때문에 그래요. 다 닮았어. 내가 내가 나의 그 모습이 싫어가지고 그것은 덮어두고 막 숨겨주고 싶은 것을 나는 그것을 숨기고 싶는데 하나님 숨기지 않고 자녀를 통해서 그대로 들고 일어나는 그것이 얼마나 나쁜가, 얼마나 괴로운 건가를 밝히 하나님이 나한테 보게 하시는 거예요. 이게 그걸 숨기고 덮으려고 하지 말고 그것을 부셔버리고 깨뜨리고 거기서 극복하고 나와라는 거죠. 그 그대로 자녀가 닮아 있어요. 이 참 놀라워요. 내가 숨기고 싶은 부분이 자녀가 그대로 한다니까.
그거 하나님께서 뭐 하라는 거는 그거를 네가 내려놔라, 죽여라, 이렇게 하는. 그게 우리가 볼 때는 잔인하다 할 정도예요. 잔인하다 할 정도. 그게 하나님의 방식이에요. 하나님의 방식은 나의 육신이 싫어하는 방식으로 다스려요. 이게. 그래서 우리가 이 교회에 나오면 내려놔라는 말을 참 많이 하잖아요. 이게 하나님의 방식이에요. 이게. 근데 그런 방식에도 내가 뭐 한다? 충성한다는 거예요. 왜? 그분의 거룩을 내가 알고 그분의 이 사랑을 알고 그분께서 어떤 방식으로 오늘 나를 세웠다는 걸 알기 때문에 거기에 충성하는 자가 될 때 이 거룩을 우리가 속으로 들어가게 되는 거예요. 사랑과 충성으로 쫙 들어가요. 근데 이 거룩은 뭐와 연결되어 있냐면 오늘 백오십 편 일 절을 보니까 그의 성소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의 권능의 궁창에서 그를 찬양할지어다. 이 거룩의 모습으로 딱 들어간 사람은 뭐와 또 연결되면 권능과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거룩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그 다스림에 나와 전혀 다른 방법으로 나를 다스리는 충성해 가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권능이 그에게 있어요. 이 권능과 연결이 딱 되는 거죠. 그런 사람들을 성도라, 그런 사람들을 시온의 주민이라. 그런 사람들이 어디에 있나 보니까 성소에서 찬양한다. 성소에 있다는 거예요. 성소, 하나님의 집, 하나님의 성소, 여기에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거룩으로 훈련되어지고 그 다음에 거룩으로 하나님 앞에 다가가며 내가 거룩한 성도가 거룩한 성, 성자잖아요. 이게 거룩을 취하여 있는 성도는 성소에 있으면서 또 한 가지 더가 있어요. 그 한 가지 더가 뭐냐면 오늘 그 백사십구 편 육 절에 보니까 그들의 입에는 하나님에 대한 찬양이 있고 그들의 손에는 두 날개 가진 칼이 있다, 이래 돼 있어요. 이 참 놀라워요. 성도, 시온의 주민, 이스라엘, 하나님의 자녀, 성소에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은, 이들은 어떠냐면 입에는 찬양이 있고 손에는 칼이 있다. 여러분, 이게 이제 성도들이 잘 알아야 되는 거예요. 입에는 찬양은, 찬양이 있다면 하나님의 말씀과 함께 하나님의 거룩과 함께 아버지의 마음으로 우리가 다 바라보고 말하고 보잖아요. 그죠? 그래서 사랑이 있는 거잖아요. 이게 사랑하면 무조건 덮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나라의 지금 문제가 그거잖아요. 나, 나한테 충성했으면 뭐 공사를 구분하지 않고 행동하는 것 때문에 지금 문제가 있잖아요. 우리가 사랑, 내 가족이니까 품고 그들을 지켜주는 것은 맞아요. 근데 내 가족이니까 품고 지켜주는 것에 있어가지고 반드시 입으로는 찬양을 하는데 내 손에는 뭐가 있어요? 칼이 있다. 날선 칼이 있어요. 두 날 가진 칼, 날이 두 개 있는 칼이 있다는 거예요. 감사와 찬양과 사랑을 선포하며 웃으며 노래하며 부드럽게 그를 받아주지만 내 안에는 냉철한 지혜, 칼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 칼, 칼은 하나님 앞에 뭐예요? 말씀이 성령의 검이라고 했잖아요. 성령의 검. 말씀으로 통해서 냉철한 칼이 있어야 돼요. 칼이 있다는 것은 항상 내가 전쟁의 준비 자세가 딱 되어 있다. 용감하게 행동한다는 거예요. 그래 그래 알았어 알았어 엄마가 다 챙겨, 이게 아니에요. 사랑하고 뭐 품고 그를 이해하고 용서하고 다 하지만 여기에는 반드시 원칙이 있다는 게 원칙. 원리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의 성경의 말씀은 철저하게 원리로 돼 있어요. 우리가 이 원리를 모르니까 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이 사랑한다 했는데 왜 나 이거 안 들어줘요? 사랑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를 세우기 위하여 우리를 죽이시는 거예요. 나를 죽이지 않고는, 나의 선악의 지식의 기질을 죽이지 않고는 도저히 하나님이 거룩한 성도로 살릴 수 없기 때문에 죽이는 거예요. 우리 병들면 내 몸에 암덩어리가 있어. 이 암덩어리를 치료하려면 어떻게 해요? 병원에서 마취시키잖아요. 수술해야 되잖아. 마취 죽여버리는 거예요. 내가 막 아파. 제가 요번에 그 건강검진하면서 부정맥이 있고 이게 뭐가 안 좋아서 마취약을 조금 넣었는데 검사 중에 깨가지고 아파 아파 막 이런, 이게 막 놀래가지고 저한테 이야기하더라고요. 호흡을 크게 하고 조금만 참아라 하면서 자기들이 막 간호사 한 명이 막 배를 막 만져주더라고.
이 중간에 뭐 아파 아파 하고 발악해봐야 수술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어떻게 완전히 죽여. 이 마취가 죽이는 거예요.
감각을 못 느끼게 하고 전혀 모르게. 그래야만이 수술이 가능하잖아. 그죠? 제가 과거에 이 귀 수술을 할 때 전 몰랐어요.
몰랐는데 이 한쪽이 막 다 멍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 왜 그렇나 했더니, 그러고 막 수술 끝나고 난데 여름이었어요. 제가 여름에 수술했어요. 한여름은 아니고 유월, 오월 말, 오월 말에 수술했거든요. 근데 막 벌벌 수술 끝나고 벌벌벌벌 뜨는 거예요. 막 떨어서 병원에 병실에는 에어컨 타는데 저한테는 핫팩을 주고 막 이 야단 났어요. 난 몰랐죠. 근데 나중에 보니까 물어봤어요. 이 온데 왜 멍이고 내가 왜 이랬냐 그랬더니 마취를 하고 마취를 딱 하고 난데 이 귀를 이렇게 절개를 해야 되니까 사람을 묶어가지고 옆으로 세워, 옆으로 딱 묶는 거예요. 옆으로 누우면 안 되니까 옆으로 꽁꽁꽁 묶었는데 그러면서 피를 엄청 쏟아냈기 때문에 추위와 함께 그 피를 쏟아내면서 동태 상태로 만들어난 상태에서 꽁꽁 다 묶었잖아요. 이게 온데 멍인 거예요, 몸에. 이 한쪽으로 막 묶은 자국과 해갖고 온데 멍인 거예요. 꼼짝 못하게 하는 거예요. 이게 살리기 위한 과정이잖아. 그죠? 영적으로 마찬가지라니까. 하나님이 우리를 살리기 위한 과정. 그래서 죽어라, 내려놔라, 꽁꽁꽁 묶어야 되는데 안 묶이려고 발악을 하는 거죠. 우리가 안 묶이려고. 그러니 하나님은 이 거룩의 왕은 나를 다스리는 방법이 분명히 있는데 그 다스림에 내가 충성해야 되는데 그 다스림에 내가 발악을 하는 거죠. 그게 교회를 십 년 나오고 이십 년 나오고 삼십 년 나와도 전혀 수술이 안 된 상태야. 그러니 새 노래를 부를 수 없고 아버지의 마음을 가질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시편은 일 편에서 우리가 백오십 편까지 참 왔습니다. 저는 이번에 이 시편의 말씀에서 굉장히 과거와 다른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면서 새로운 인생에 보는 눈이 막 열리거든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로 하여금 예수가 누구냐? 거룩의 왕. 그 거룩의 왕에 들어와 있는 시온의 주민이고 하나님의 성도고 이스라엘이고 교회야. 그 교, 그 교회된 나의 모습은 그와 연결되어 있던 반드시 사랑의 관계이고 나도 사랑으로 다른 사람들을 품어야 되고 또 그가 다스리는 하나님의 나라는 내가 알고 있는 상식과 내가 알고 있는 유행과 전통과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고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스타일이잖아요. 그렇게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내려놔야 되죠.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을 내려놓고 철저히 그가 하시는 모습에 내가 싫어하고 내가 원하지 않는 스타일에도 충성하면서 나아갈 때에 나 안에 뭐 하느냐면 권능의 은혜가 딱 있는 거죠.
그 권능의 은혜, 그 권능의 은혜가 다 경험된 사람은 입으로 찬양을 쫙 하고 사람이 너무 좋아 보이는데 손에는 뭐가 있다고요? 말씀의 금, 칼이 딱 있으니까 냉정할 정도로 말씀으로 쳐내는 거죠. 그것이 먼저 두 날개가 있잖아요. 두 날개. 하나는 나에게 대하여, 하나는 나에게 대해서. 우리는 자기 연민에 빠져서 자기의 잘못된 모습을 얼마나 덮는지 몰라요. 그래서 우리가 흔히 쓰는 내로남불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나의 잘못된 건 다 이유가 있어. 다 뭐 환경 때문이고 너 때문이고 막 이거야. 거기에 대하여 자기한테 철저히 말씀으로 의로 자기를 쳐내는 검이 있어야 되고, 또 하나는 세상을 향하여 검이 딱 있어야 되는 거예요. 입으로는 찬양과 함께 은혜로 쫙 품지만은 그 품는 데 있을 때 기본 원리는 말씀의 금을 가지고 쳐내는 거죠. 말씀이요. 이게 성도예요. 그저 좋은 게 좋아, 그래 하나님 사랑이신데 이것도 덮고 저것도, 이거 아니에요. 사랑으로 다 품고 부족하고 연약하고 어리석고 미련할 정도로 이 사람도 내가 기회를 주고 오래 참고 기다리는 하나님의 사랑과 함께 그 사랑의 기본 원리는 말씀의 금을 딱 가지고 하는 거예요. 말씀의 금을 갖고 하기 때문에 내가 한 사람을 대하여 오래 참았잖아요. 근데 우리가 내가 언제까지 너한테 오래 참아야 돼? 이 말은 말씀의 금이에요. 자기의 지식과 지혜와 자기 생각이에요. 자기 의라니까, 자기 의. 나는 이렇게 했는데 너는 왜 그래? 이거 자기 의라니까. 절대로 말씀의 금으로. 그러면 내가 이렇게 수고했는데 너는 어떻게 그럴 수 있어? 이런 말은 불신앙에서 나오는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철저하게 볼 수 있어야 된다. 이렇게 걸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로 하여금 백오십 편의 찬양을 하면서 이런 찬양을 또 합니다. 그의 능하신, 백오십 편 이 절에 보면 그의 능하신 행동을 찬양하며 그의 지극히 위대하심을 따라 찬양하며, 그래서 나팔과 소, 뭐 비파와 수금과 소고와 춤추며 현악 모든 큰 소리 나는 것 작은 소리 나는 찬양하며 호흡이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이게 뭐예요? 호흡 있는 자마다 여호와를 찬양하라. 결국은 모든 피조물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자로 되어 있고, 특히 사람은 두 번 창조된 데다가 하나님의 생기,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이 지으신 세계 만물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셨잖아요. 그러니 특히 모든 호흡이 하나님을 찬양하는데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생기, 하나님의 호흡을 받아 있는 우리는 하나님의 찬양을 넘어서 뭐 하자? 송축. 나의 모든 것을 올려드리며 감사와 기쁨과 자원하는 마음으로 송축하는 우리가 되어서 하나님의 거룩에 우리가 깨달아가고 그 거룩 속에서 하나님의 성도로서 하나님의 나라를 찬양하며 내 앞에 놓여 있는 사람들, 자, 우리는 모두 다 이제 가정을 교회로 선포했어요. 내가 교회 되어지는 것이 아직 완성된 모습이 아니잖아요. 내 스스로의 교회 되어지는 것도 하나님께서 만들어가고 지어져 가는 그 하나님의 방식을 그대로 내가 훈련되어 답습하고 체득되어서 내 가족들 한 명 한 명을 교회로 세워가는데 그대로 접목해서 대, 그걸 대입해서 주께서 나를 세우는 방식대로 걸어갈 때에 우리의 입술에 새 노래가 있게 되고 우리의 보는 관점이 달라지게 되고 우리의 이 말하는 말이 달라지고 입으로는 항상 찬양과 함께 겸손함으로 그의 이름을 올려드리면서 내 안에 완전한 원칙은 말씀의 금 두 날개를 가지고 나를 통하여도 말씀의 딱 금으로 하고 다른 사람을 향하여도 말씀의 금으로 걸어가기 때문에 나의 이 성향이나 나의 원하는 모습이나 나의 생각으로가 아닌 하나님의 말씀에 대입되어서 호흡하고 찬양하는 우리가 되기를 축원드립니다.